피터 드러커는 다양한 사례를 들어 오케스트라 조직의 효율성과 협력의 중요성에 대하여 강조하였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고 나머지 일들은 오케스트라 조직을 통해 아웃소싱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만약에 아웃소싱을 하는 회사가 경쟁사라도 협력을 강조하였으며 그로 인한 효과로 기업을 더욱 성장시키고 강점에 집중하여 매출을 증가시킨다고 하였습니다. 그 예로 연구자들과의 연구 결과 공유와 역할세 분할을 통한 신약 개발 가속화, 소니와 에릭슨, 도시바, ITC와 농촌과의 협업이 소개되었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기업의 아웃소싱과 협력을 강조하면서 협력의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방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의 구조화를 말했습니다. 협력을 하는 과정에서 각자의 언어에 대하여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즉각적이면서 일관성 있게 이해할 수 있는 공통의 언어 개발을 강조하였고 그 언어를 통해 물리적으로 거리가 먼 연구자들 및 개발자들과의 커뮤니케이션 구조화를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수시로 회의를 통해 서로의 의견 교환과 연구 결과의 공유를 강조하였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커뮤니케이션을 구조화한다면 빠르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